안녕하세요. 강쌤입니다. 자, 오늘 문제는 어, 로그 방정식, 로그 방정식의 최대 최소 문제예요. 자, 이 문제도 이제 학생들이 질문을 많이 했던 문제라서 선생님 고른 문제니까 잘 보세요. 자, 문제 읽어볼게요. 자, 정의역 x의 범위가 일 이상 백 이하인 함수 y는 x의 이 더하기 로그 x제곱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시오 라는 문제. 자, 자, 요 문제 딱 보면 우리가 이제 그 로그 문제가 나왔을 때 이제 가장 첫 번째가 이제 양변의 밑을 통일하라. 요게 첫 번째. 두 번째는 이제 뭐냐면 치환하자 라는 문제인데, 요 문제는 두 가지가 다 되질 않아요. 그래서 요때 마지막으로 쓰는 방법이 뭐냐면 양변의 로그를 취해서 풀자. 자, 근데 여기 잘 보면 로그 x, 자, 밑에 아무것도 안 적혀 있다라는 건 밑이 십인 로그. 자, 그래서 양변에 밑이 십인 로그를 취해서 풀자. 자, 로그 취합니다. 자, 로그 y는 로그, 자, 로그 취했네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요 녀석 로그 성질 앞으로 뽕 나옵니다. 자, 나옵니다. 자, 나왔어요. 자, 가로 잘 해야죠. 가로를 하지 않으면 수학적으로 또 맞지 않는 표현이 돼요. 그쵸? 자, 가로 잘 해서 나왔고, 그 다음 이제 전개합니다. 전개. 자, 요렇게 먼저 전개할까요? 요렇게 전개하면 로그 x의 가로의 제곱. 자, 여기서도 가로 안 하면 완전히 다른 뜻이 되죠. 자, 그 다음에 요렇게 곱하면 이 로그 x. 자, 여기까지. 자, 요렇게 하고 나면 뭘 하고 싶느냐? 치환하고 싶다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치환하자, 치환, 치환. 자, 로그 x를 t로 치환하자. 자, 이쪽으로 올게요. 로그 x를 t로 치환했어. 자, 그럼 여기서 이제 함수가 바뀝니다. t제곱 플러스 이티. 그죠? 근데 치환하면 아직도 안 나온 사람 있으면 안 되는데, 치환하면 뭐 해라? 치환한 문자의 범위를 구해라. 치환하는 문제가 상당히 많죠. 그러고 보면. 자, 치환하면 범위. 자, x의 범위가 일 이상 백 이하예요. 자, 그럼 x가 일이면 t는 영부터.
자, x가 백이면 로그 백 얼마죠? 어, 이다, 이. 이까지. 자, 요게 중요한 거지. 치환했는데 범위를 안 했다? 풀지 말아라. 자, 자 그러면 자 보세요. 이차 함수인데 t의 범위 나와 있고 물어보는 게 최대값하고 최소값이야. 자, 그럼 우리 중학교 삼 학년 때부터 하던 거 있죠? 자, 완전제곱놀이. 자, 완전제곱놀이는 자, 약간 계산은 생략할게요. 여기서 요 정도가 안 되면 우리 조금 아직 문제가 있는 거지. 그치? 자, 그래서 이제 그림 그립니다. 그림 그리자, 그림 그리자, 그림 그리자. 자, 여기 무슨 축? 자, X축 하면 안 되고, 지금 이제 t에 관한 함수니까 여기 T축. 자, 이게 무슨 축이냐? Y축이 아니고 뭐? 나는 로그를 취했다. 이게 로그 Y축이야. 로그 Y는 t에 대한 이차 함수니까 얘는 로그 Y축. 그죠? 자, 여기 꼭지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의 꼭지점이 있네. 그리고 t제곱 앞에 양수니까 요렇게 요렇게 아래로 볼록인 이차함수. 이쪽 더 그려야 되겠다. 자, 근데 여기서 결정적인 건 누구? 자, 범위, 범위, 범위. 다 보는 게 아니고 어디만 봐라? 영부터 이까지 봐라. 자, 여기만 보는 거죠. 여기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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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 그럼 나머지 부분은 본다, 안 본다? 볼 필요가 없다. 노락, 노란색으로 색칠된 부분만, 범위만 봐야 되는 거야. 그죠? 자, 그러면 이제 최소값 씁시다. 최소값 씁시다. 최소값. 자, 최소값이 뭐야? 가장 밑에 있는 곳의 좌표값을 읽어야지. 그죠? 자, 읽는다. t가 영일 때, t가 영일 때 최소값 얼마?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게 원래 y의 최소값이 아니고 내가 로그를 취해놨기 때문에 로그 y의 최소값이 나오는 거죠. 자, 영 넣으면 t에다 영 넣으면 여기다 넣어도 되고 여기다 넣어도 되네. 영 넣으면 영. 자, 최소값 영. 자, 그 다음 최대값 씁시다. 최대값. 최대값은 어디? 여기, 여기, 여기. 여기가 제일 높네. 그치? 자, t가 이일 때.
t가 이일 때 로그 y의 최대값이에요. 자, t 이 넣어봅시다. 어디다 넣을까? 여기다 넣어도 되고 여기다 넣어도 되지 뭐. 자, 넣으면 얼마지? 팔입니다. 팔. 샥. 자, 여기서 끝내는 사람들 바보. 왜냐? 내가 구한 건 로그를 취한 최대값 최소값이거든. 그런데 원래 최대값 최소값 구하라고 했을 때는 y의 최대값 최소값을 찾는 거야. 그죠? 자, 그럼 이제 진짜 답을 써볼게요. 여기다. 진짜 답. 자, 최소값은 뭐냐? 자, t가 영일 때, t가 영이야. t에다 영 넣어봐. 그럼 x가 뭐일 때? x가 일일 때. x가 일일 때. 어? 로그 y의 값이 영이면 y의 값은 일. 아, 최소값은 일이구나. 자, 그 다음 최대값. 최대값은 t가 이일 때. 자, t에다 이 넣어봅시다. t에다 이 넣으면 x가 뭐일 때? t가 이일려면 x가 백일 때. x가 백일 때. Y의 최대값, 로그 y의 최대값이 팔이면, 로그 y가 팔이면 y는 십의 팔 승. 십의 팔 승이면 되게 크죠. 일, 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일억이야, 일억. 그러니까 일억이라고 쓰지 말고 그냥 이렇게 쓰면 돼요. 십의 팔 승. 자, 여기까지. 자, 이 문제는 로그를 취해야 되는 것부터 시작해서 치환하는 이제 것도 중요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로그의 성질 내릴 때 가로를 안 하거나 뭔가 잘못하는 게 생겨서 틀릴 위험 요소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요 문제는 로그 함수, 로그 방정식 요쪽이 시험 범위 들어가면 반드시 나오는 시험 문제야. 이런 비슷한 류의 문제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문제집들을 찾아보면 꽤 많이 있어요. 자, 요런 류의 문제는 충분히 자, 비슷한 문제 많이 찾아서 연습해 놓는 게 시험 대비하는데 아마 좋을 거예요. 자, 이 문제는 여기까지 끝!